이혼의 비밀을 폭로하다. 배우 이미연, 8년간의 침묵 그가 선택한 근황과 전남편의 이혼 비밀. 배우 이미연. 8년 동안 작품에서 모습을 감춘 채 그 누구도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알 수 없었다. 팬들은 그의 고요한 침묵 속에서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을 거라 직감했다. 그러던 중 오래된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바로 그녀의 전남편인 김승우와의 이혼 이유. 그들의 결혼과 이혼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그리고 그녀가 숨기고 싶은 진실이 숨어있다. 이미연은 왜 8년 동안 침묵을 지켰을까? 그리고 이혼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이미연, 그녀의 결혼 생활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말로 끝을 맺었다. 1995년 23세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발표한 그녀는 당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리고 그녀가 결혼을 선택한 이유, 그저 안정된 삶을 원했다고 밝혔다. 그렇다면 왜 5년 후 그 안정된 삶을 꿈꿨던 그녀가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것일까? 이혼 후 이미연은 그 누구에게도 그 진짜 이유를 공개하지 않았다. 세상은 그녀의 결혼과 이혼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쏟아냈지만 그녀는 묵묵히 입을 닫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혼의 비밀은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그리고 8년간의 침묵. 2016년 영화 좋아해 줘 이후 이미연은 갑자기 모든 스포트라이트에서 사라졌다. 한때 주목받던 스타, 그녀는 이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고요한 삶을 선택했다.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잊어갔고 그녀의 이름은 점점 희미해져갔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서 무엇이 숨겨져 있었을까? 대중은 그녀의 침묵을 자연스러운 휴식으로, 개인적인 시간으로 간주했지만 그 이면에는 단순한 휴식 이상의 깊은 이유가 있었다. 평범한 일상, 스트레칭과 청소. 그녀는 여전히 작품을 기다리며 준비 중이라고 말했지만 그 말 속에 숨겨진 진짜 의도가 무엇이었을까? 외부적으로 그녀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단지 일상의 루틴을 따르는 듯 보였지만 그 속에서 그녀가 숨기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일시적인 휴식이 아니었다. 이미연은 자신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싸우고 있었고 그 싸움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묵묵히 지속되고 있었다. 그래서 그녀의 침묵은 더 이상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내면의 갈등과 치유의 시간이었을 것이다. 그녀가 작품 활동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이나 휴식의 시간이었을까? 아니면 그보다 더 깊고 복잡한 이유가 있었을까? 이미연의 내면에는 그동안의 상처와 갈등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을 것이다.
연예계에서의 화려함과 외적인 성공 뒤에 숨겨진 고독과 외로움. 그녀가 고백하지 않았던 그 상처들은 세상 밖으로 드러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작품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한때 빛나는 스타가 된 그녀도 결국에는 인간적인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이 침묵의 기간 동안 이미연은 어떤 싸움을 해왔을까? 바로 자와의 싸움이었다. 세상은 그녀에게 끝없이 요구하고 그녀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을 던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내면에서는 점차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고 그녀는 그 시간을 온전히 자신에게 주기로 결심했을 것이다. 그때부터 작품 활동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녀는 자신을 돌아보고 그동안 외면했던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시간을 가졌던 것이다. 이렇듯 이미연의 침묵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되찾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었고 그녀가 그 싸움을 통해 얻고자 했던 것은 단 하나, 진정한 자신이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사라진 이유를 단순히 휴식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녀의 내면에서는 끊임없는 고민과 갈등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 고요한 시간이 그녀를 더 강하고 진정한 모습으로 변모시킬 것이다. 이미연의 이혼 사유를 돌아보면 그 비밀은 단순히 서로 잘 되길 바란다는 말로 끝날 수 없다. 그 말 뒤에는 감추어진 진실이 있다. 그녀가 말하지 않았던 그 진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결혼 당시 이미연은 안정적인 삶을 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알게 된 것은 그 안정 속에 자신을 억누르는 힘든 현실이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녀는 그 압박감을 견딜 수 없었고 결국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이혼을 결심했을 것이다. 한편 김승우 역시 이혼 후 재혼을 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가 공개적으로 재혼을 하게 된 이유도 이미연의 이혼과 연결된다. 그가 왜 이전 결혼을 끝내고 다시 시작했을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실마리로 이어진다. 이미연과 김승우의 결혼 생활, 그 안에서 벌어진 일들이 사실은 우리 상상 이상의 복잡한 감정선으로 얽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 8년의 침묵. 이미연은 그동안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다. 그녀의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싸움이 있었고 그 싸움의 결과는 결국 작품을 통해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보냈고 그것이 바로 그녀가 선택한 삶의 방식이었다.
작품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시간을 통해 내면의 성장을 추구한 것이었다. 결국 이혼의 진짜 이유는 단순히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나온 결론이었다. 이미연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갔다. 그녀의 침묵 속에는 더 큰 이야기가 숨어 있었고 그 이야기는 이제서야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혼의 비밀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 한 여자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 이미연이 선택한 침묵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 이제 우리는 그 비밀을 풀어나가야 할 시간이다. 그렇다면 이미연이 숨겨온 비밀은 무엇일까? 그 답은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더욱 명확해질 것이다. 배우 이미연, 8년간의 침묵 전남편과의 이혼 비밀을 폭로하다. 미디어의 예상치 못한 반응. 이미연의 이혼 비밀과 8년간의 침묵이 드러난 후 미디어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응을 보였다. 배우 이미연, 이혼 후 8년의 침묵, 그 이유는? 이라는 헤드라인이 여러 언론의 주요 뉴스로 떠오르며 미디어와 대중은 그녀의 침묵 속에서 무엇을 찾아내려 했을까? 이혼 이유? 이미연의 고백, 연예계의 비밀을 폭로한 셈. 많은 연예 매체는 이미연의 이혼 이유에 대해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다. 그동안 연예계에서 이혼은 자주 다루어진 주제지만 그녀처럼 그 이유를 철저히 감추었던 스타는 드물었기 때문이다. 이혼 후 8년 동안의 침묵, 그녀는 결국 비밀을 털어놓았다. 는 헤드라인이 연일 등장하며 연예계의 가십과 스캔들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자극했다. 전문가들은 이미연의 고백은 단순한 이혼이 아니다. 그동안 연예인들이 숨겨왔던 내면의 갈등과 상처를 대중 앞에 드러내는 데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동안의 평범해 보였던 일상 속에서 그녀의 내면은 얼마나 복잡했을지에 대한 추측이 이어졌다. 이미연의 침묵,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모든 게 달라질 수 있다. 한 언론은 이미연의 8년간의 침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으로 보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다. 그녀의 침묵은 선택이 아닌 어쩔 수 없었던 결단이었다는 주장이다. 이미연이 개인적인 이유로 작품 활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미디어는 배우로서 한때 전성기를 구가했던 그녀가 왜 갑자기 사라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며 그녀가 그동안 겪었을 감정적 충격에 대한 분석을 시도했다.
이혼 비밀 공개, 연예계 대혼란 예고? 이미연의 이혼 이유와 관련된 폭로가 공개되자 연예계는 물론 대중 역시 그 여파에 충격을 받았다. 배우 이미연의 이혼 이유, 그동안 밝혀지지 않은 사실들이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이어지며 그동안 그녀를 둘러싼 미스터리가 풀리기 시작했다. 일부 미디어는 이미연의 공개된 고백이 연예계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며 연예인들의 결혼과 이혼에 대한 진실이 점차 드러나고 있다고 말했다. 8년 동안의 침묵, 그 내면의 싸움은? 이미연이 8년 동안 침묵을 지켰던 이유에 대한 다양한 추측도 제기됐다. 그녀는 단순히 작품 활동을 중단한 것이 아니다. 그녀의 고요한 시간을 통해 내면의 싸움과 상처를 치유하려 했던 것이라는 분석이 많았다. 심리학자들은 이미연이 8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신적인 회복과 자아를 찾으려 했던 과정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미연은 연예계에서의 빛을 벗어버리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기 위해 그 어떤 대가를 치렀을 것이라는 주장도 나왔다. 이미연의 진실을 마주하다 그녀의 고백이 남긴 물음. 마지막으로 일부 미디어는 이미연의 고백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 경고했다. 배우 이미연이 이혼 이유를 공개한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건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는 행동일 수 있다며 그녀의 고백이 연예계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전망했다. 이미연이 말하지 않았던 깊은 감정적 갈등과 상처를 세상에 드러낸 만큼 그녀의 고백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끌어낼 것이다. 이미연의 침묵이 깨지고 그녀의 이혼 이유가 밝혀진 후 미디어는 그에 대한 분석과 반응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녀가 숨기고 있던 것들이 이제야 조금씩 드러나면서 대중은 새로운 궁금증과 함께 그가 선택한 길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다.